수빈다육에 여기에 또 이쁜 아이들 또 세트를 구성해 놨다고 해서 제가 여기 들렸는데요. 아, 정말 이쁜 아이들이네요. 이렇게 조그만 애들로 이렇게 또 구성을 또 해 놓으셨어요. 예, 그러면요, 요 창들인데요. 또 하나하나 또 소개 좀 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 번호는 있잖아요. 번호를 매길 수 없는 게 이제 이거 사장님께서 이제 그 무효, 랜덤으로 이제 내보내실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처음에는 이제 요 아이인데요. 이거 모두 합이 몇 개나 좀 보고요. 9개로 구성됐네요. 자, 축송입니다. 처음에 아이는. 축송이고요. 아유, 꺼내기가 힘들어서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축송. 자, 1930 요거, 에보니인데요. 슈퍼클론이고요. 그냥 1930이라 하면 되겠네요. 자, 이거 3만원에 나가는 애를 여기 하나 더 넣었어요. 아, 지금요, 이거 창들이 막 가격이 막 올라요. 농장에 가도 물건이 없고 그렇대요, 지금은. 자, 이거 핑크 샴페인이고요. 핑크 샴페인이 하나 있고, 얘는 달맞이입니다. 달맞이입니다, 이 아이. 이 아이는 브래들리, 이쁘죠, 이 아이도. 이 아이는 다크 파멜라, 파멜다. 파멜다가 맞나, 파멜라가 맞나 모르겠어요. 다크 파멜다가 맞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생겨서 잎장이 통통하고요. 아, 정말 크게 생각했다가는 이제 오산입니다. 이제 받아보시면 실망해요. 아주 조그만 창들인데요. 너무 깜찍하고 그래요. 제이트 스타 SP. 얘가 지금 손톱끝이 싹 꺼부러지니 지금 이거, 변이가 올라나. 정말 이쁘네요. 요거 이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 왁스입니다. 레드 왁스고요.
이것도 예쁘죠? 네, 레드 왁스가 하나 있고, 또 이 아이는 아가보이데스 금이래요. 얘가. 와, 이거 금인가 봐요. 금. 금무진지 금인지 도통 전 잘 모르겠네요. 이거 금으로 변했나 봐요. 예, 그렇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9개로 구성이 된 이제 이거 첫 번째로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9개. 그리고서 이제 가격은요, 56,000원. 56,000원에, 이거 이제 택배비도 여기서 부담하고요. 예, 그렇게 해서 보낸대요, 이거. 자, 1번, 2번 한번 볼게요. 이 아이도 레드 왁스고요. 2번. 레드 왁스가 하나 있어요. 달맞이는 똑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 달맞이가 두 개 같이 들어가 있네요. 그럼 이거 이제 이따가 하나 바꿔 놓을게요. 자, 젤리. 젤리도 이렇게 생겼어요. 젤리. 아, 원종 몰개니 하나 있습니다. 원종 에보니. 예, SP, 아니, 1930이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생겼어요. 1930입니다. 레디 핑거. 레디 핑거가 있고요. 이 아이는 뭔데 이렇게 목대도 있고요. 목대가 굵게 있어요. 꺼내기가 힘들어요. 아, 이 아이는요, 목대가 이렇게 있죠. 아유, 참 귀여워. 다오 파멜라? 파멜라? 파멜라인지 파펠라인지 모르겠네요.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아이, 두 번째 세트입니다. 자, 세 번째로 갈게요. 이 아이는 피멍 먼디래요. 피멍 드는 아이인데요. 먼디. 이야, 통통해요. 네, 축송이 하나 있습니다. 축송이 하나 있고요. 아, 블랙탑. 블랙탑인지 블랙팁인지 자 보세요. 여러분들이 좀 보시고 판단 좀 해주세요. 팁이 블랙팁? 네.
다크 파멜라, 파멜라, 파델라, 뭐, 레디 핑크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는 원종 에보니가 있고요. 아주 조그마합니다. 자, 새벽별 나옵니다. 이 아이는 새벽별이고요. 이 아이는 맑은 마리아. 맑은 마리아. 물들면 엄청 맑을 것 같아요. 지금 봐도 맑아요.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이름이 야생 원종 배션. 원종 배션이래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요거 세 번째 아이 구성됐고요. 세 번째 세트입니다. 맞네, 네 번째 세트입니다. 아, 여기 보시면요, 핑크 샴페인입니다. 핑크 샴페인이 왜 이렇게 통통해요? 우리 집에 있는 거는 이렇지 않은데. 원종 몰개인이 있고요. 원종 몰개인이 이렇게 색이 잘 다르네요, 물이. 아, 그리고 이 아이는 아가보이 데스 금, 금이래요. 이 아이는 젤리, 얘는 뭐 SP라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축성은 축성이고요. 블랙팁, 브래드리, 다크 파멜라. 이거는 야생 마리아, 야생 마리아 뭐라고 썼는지 한번 봅시다. 이거. <laughs> 야생 마리아 생을, 아, 이거는 뭐 모르겠네. 야생 마리아입니다. 하여간. 예, 이렇게 생겼어요. 예, 이렇게 해서 여기 또 네 번째 세트가 이렇게 구성이 됐습니다. 다섯 번째 갈게요.
아이고, 허리가 아파서 좀 앉아야 되겠어요. <laughs> 자, 마리아입니다. 마리아가 끝이 정말 이쁘게 들었네요. 조그만해요, 근데. 자, 마리아 이렇게 놓을게요. 그리고 이 아이는 동문 마리아입니다. 여기 동문 마리아. 세 번째 아이는 뭘까요? 지젤. 지젤. 아, 진짜 어떻게 빨갛게 물들었을까요? 정말 예쁘네요. 그리고 축송이 하나 있습니다. 축송. 예. 축송이고요. 여기 조금 큼직한 아이가 하나 있어요. 서울엔. 이 아이는 서울엔이고요. 아, 진짜 물 잘 들었어요. 서울엔. 그리고 호주 핑크인가 호주 원대 1세대. 그리고 자, 이 아이는 동문 마리아 있습니다. 동문 마리아. 동문 마리아고요. 이 아이는 젤리피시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에도 무슨 동문 마리아가 또 하나 있어요. 이거 이제 바꿔 드릴게요. 같은 거는 있으면 안 되죠. 그죠? 이거는 제가 이제 그래서 바꿔 놓겠습니다. 사장님께 얘기해서 같은 거에 반복 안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섯 번째 아이입니다. 여섯 번째 세트인데요. 블레드리. 자, 블레드리고요. TM이 하나 있네요. TM. 이렇게 생겼어요. 자, TM입니다. 이 아이는 치와와. 치와와가 하나 있고요. 이거는 레드 왁스 쌍두네요. 너무 귀여워요. 레드 왁스. 하나 아리엘. 아리엘이에요. 아리엘. 그리고 1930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한엽 뭐 마리아 쪽이 가깝네요. 이거.
이 아이는 일본 뭐야, 힐링? 일본 힐링? 예, 이래요. 축성이 하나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9개 아이로 또 이렇게 세트 구성이 됐습니다. 자, 여기는 또 이렇게 세트가 오늘 은근히 몇 개요? 여기 이렇게 많아요. 여기도 보면은요, 오렌지 에보니가 하나 있고요. 자, 원종 패션. 좀 빨리 진행할게요. 크리스보니, 여기 코데로미. 코데로미 돼요. 얘가 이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코데로미, 로이. <laughs> 코데로이네요. 로이즈. 여기는 로이즈고요. 자, 1930이 여기도 있네요. 1930입니다. 요거. 이거 브레블리, 브레블린지 들리. 예, 에보니가 있어요. 에보니 있고요. 이 아이는 원종 에보니입니다. 원종 에보니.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한 세트가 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다음 번 또 가겠습니다. 자, 여기에 또 한 세트가 있어요. 누브라. 누브라가 하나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 코데로이. 이거는 토비, 예, 예, 뭐야, 골드라벨, 골드라벨. 고래들립니다. 얘가. 예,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무슨 토비가 뭐 또 있어, 토비. 여기 에본이고요. 이 아이는 또 외면하고 있어요. 축성. 이 아이는 축성입니다. 자, 1930이 여기도 있어요. 그렇게 해서 요거 지금 세트, 요 빨간 거는, 몇 번인지 그 번호가 지금 저기가 여스. 요거를 찍고서 이제 번호도 새로 좀 알려드릴게요. 이거 안 되겠다. 찍다 나니까 이제 혼돈됐네요. 자, 이 아이 또 이제 할게요.
코비로이, 코데로이, 코데로이네요. 자, 피멍 SP, 피멍 던데요. 얘는 지금도 피멍이 싹 들어있어요. 너무 이쁜 아이네요, 얘가. 자, 에본이고요. 에본인데 이렇게 맑은 색으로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진짜, 아유, 1930이 하나 있습니다. 크리스 보니가 있고요. 또 새벽별 원종 몰게인입니다. 얘가 골드 라벨, 자, 골드 마리아, 이렇게 해서 또 여기 한 세트가 구성됐습니다. 아직도 두 세트가 있어요. 자, 이쪽으로 이제 두 개만 찍으면 이제 끝납니다. 자, 1930이고요. 이거 세트는 1930입니다. 왁스. 이거는 크로스. 예쁘네요. 이것도. 이 아이는 마리아입니다. 마리아고요. 크리스 보니가 이렇게 쌍두로 이렇게 돼 있어요. 크리스 보니, 원종 에보니가 있고요. 그리고 그대로 있는 똑같습니다. 다른데 아이하고. 아, 긴입적성이 하나 있네요. 이거 오늘 이거 처음이네. 이거 긴입적성은 하나입니다. 원종 몰게인, 이렇게 해서 또 한 세트가 됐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 이거 마지막인데요. 자, 이 아이부터 봅시다. 자, 오렌지 에본이네요. 오렌지 에보니는 정말 입장도 두툼하면서 사람으로 따지면 듬직하고 그래요. 자, 수련입니다. 수련. 이 아이는 뭘까요? 원종 에본입니다. 원종 에보니. 자, 원종 에본이고요. 네. 원종 몰게인이네, 이거. 이거 원종 몰게인이고요. 이 아이가 원종 에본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로리스, 크리스 보니. 이 아이는 크리스 보니고요. 그리고 야생 마리아 생을, 희한하다, 이거는. 마리아가 하나 있네요. 치와와. 자, 1930. 자, 이게 제일 마지막 번호인데요. 다시 이제 번호를 매겨야 될 것 같아요. 번호 없어도 되나? 이제 사장님께 물어볼게요. 여쭤볼게요. 아, 이거는 제가 아까 이렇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1번이라고요. 요거 제일 먼저 한 거 1번. 자, 2번 이렇게 생겼습니다. 2번입니다. 이거. 2번 박스. 자, 3번. 3번이고요. 4번 아이가 이제 이렇게 큰데, 이제 이렇게, 큰 데다 그래 담아놓은 아이가 4번입니다. 이거 4번. 그 다음에는, 자, 5번 박스 한번 보세요. 이렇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5번. 자, 이 아이는 이제 6번이고요. 6번입니다. 아, 여기는 이제 요거 7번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요거 7번입니다. 뭐 7번이라 미기 넣지도 않았어요. 여기는 뭐 랜덤으로 언제나 보낸다 하기 때문에 제가 이거 다시 또 이렇게 요거 7번입니다. 그래도 참 원하신다면은 번호를 대서 이렇게 주문하시면은 어떨까 싶네요. 뭐 요거는 8번, 8번이고요. 자, 요 아이는 9번입니다. 9번. 이 아이는 10번입니다. 10번. 네, 10번이고요. 그러니까 11개 해놨네요. 세트를 지금. 아, 여기는 언제나 완판했어요. 뭐 한두 시간이면 뭐 완판되고 그러면 더 주문하는 거는 또 새로 해드리고 그랬다는 것 같아요. 자, 11번입니다. 11번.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세트 구성을 이제 11개 해놓은 거 이제 이렇게 다 찍었는데 다 각자가 조금씩 조금씩 틀려요. 근데 같은 거 들어있으면 이제 바꿔드려야 되지. 어떤 데 찍다 보니까 이제 같은 종류가 있는 거 있더라고요. 그럼 이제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요거 56,000원에 택배비도 무료고요. 자, 이거 세트 구성한 거 국민입니다. 이 국민이 이제 이거 세트 구성을 이래 하나 해 놓으셨는데요. 이거 가격은 이제 모두 8개로 구성이 됐지만은 가격이 지금 23,000원에 이제 드린대요. 택배비 무료입니다. 택배비도 이제 여기서 무료로 드린대요. 자, 조이입니다, 이거. 물도 예쁘게 들었죠? 조이가 하나 있고요. 자, 이거 아이가 이름이 뭘까요? 집시네요. 집시도 있고, 집시가 하나 있습니다. 예. 그리고, 푸미라가 이제, 요거는 이제 좀 오래 키웠대요, 여기서. 그래서, 요 푸미라도 이제 이거 짱짱하고 크게 키우면 멋있더라고요. 3두짜리입니다. 이거는 둥근잎 비치후리대, 둥근잎 비치후리대인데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요거는 이제 초보자님들 그냥 편안하게 앉아 식혀가지고 한번 키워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요 페리도트가 이제 비싼 아이인데 요거 하나 있어요. 페리도트 2두 하나 있습니다. 요거 잎꽂이도 한번 해봐도 되겠네, 잎이. 요거는 레드베리. 레드베리가 하나 있고요. 레드베리 이렇게 생긴 그 아이가 있어요. 웨스턴 블루. 네, 웨스트 <laughs> 레인보우. 웨스트 레인보우. 큼직해요. 자, 이 아이가 하나 있고요. 이것만 해도 아마 한 5,000원 뭐 받는 데도 있고, 3,000원도 받는 데 있고, 그래요. 아, 이거는 수연이네요. 수연.
수연이 하나 있어요. 네, 이렇게. 그래서 8개 아이를 23,000원에 무료로 택배까지 해서 이렇게 보내드린대요. 이게 뭐 이 택배비도 무료로 하면은 정말 저렴한 거네요. 페리도트도 뭐 이것도 몇천 원 할 끼고. 자, 이 아이도 비싼 거고. 여기 품이라도 여기서는 뭐 이거 막 5,000원씩 막 나가요, 이거. 왜냐면 이거 여기서 좀 오래 키워온 게 이래요. <laughs> 예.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이 됐는데요. 이거는 이제 초보자님 맘들을 위해서 이렇게 한 거답니다. 키워보시고 이제 차츰 이제 창들로 해가 늘려 나가셔야죠. 처음에는 이제 이런 거 시켜갖고 이제 집에서 키워보시는 게 좋을 겁니다. 네, 세트 구성 23,000원. 8개 아이로 되어 있습니다. 네.